박수 쳐주셔서 감사하고 내가 A레벨 수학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듣기 위해 이렇게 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오반 선생님은 듣고 싶어하지 않을 거라고 말했지만 나는 듣고 싶을 텐데 라고 말했죠. 그래서 들려드립니다. 시오반 선생님이 어떤 걸 쓰면 될지 말 안 해줘서 극장에 있는 모든 기계와 컴퓨터를 쓰기로 했습니다. 내가 타고 나온 리프트! 뉴런피스라고 이름 붙인 엘이디 유닛! 언제 내려올래? 엘이디 라이트 박스로 이루어진 도광판! 거대한 하늘막! 무빙 라이트 바리 사천! 인피니티! 견본이와 동주가 움직이는 두 대 팔로우 라이트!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그만해. 와차운 미디어 서버와 아홉 대 디엘피 프로젝터, 엘 어쿠스틱스와 메이어 사운드 스피커 시스템, 젠하이저 무선 마이크, 아아 크리스토퍼 존 프란시스 문, 하하, 좋네요. 홀로그램 필름, 무대 뒤에서 도와주는 문혁, 정찬, 경민, 은송, 보기, operating하는 나희, 강경, 은비, 다정, 태욱, 민서, 그리고 기다려주신 관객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총 열 개의 문제가 있었는데 시간은 구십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십 분은 신음하느라 보내서 문제당 남은 시간이 오 분밖에 없다는 뜻이었죠. 문제! 각변이 n제곱 플러스 일, n제곱 마이너스 일, 이엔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임을 증명하라. 단 n은 일보다 큰 실수이다. 직각삼각형에 관한 문제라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따르게 됩니다. 피타고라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다른 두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고요. 빗변을 C, 다른 두 변을 A, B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단순하게 말하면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하나씩 그리면 가장 큰 정사각형의 넓이가 작은 두 개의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는 뜻이 됩니다. 자, 볼까요? 움직여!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하는 방법은 약 삼백오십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이렇습니다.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연장해서 다음과 같은 도형을 그립니다. 이 그림에서 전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A 플러스 B이고 따라서 넓이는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이 됩니다. 이번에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면 가운데 정사각형의 넓이는 C제곱, 네 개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사 곱하기 이분의 에이비, 따라서 어, 부분의 합의 넓이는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가 됩니다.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 부분의 넓이의 합과 같기 때문에 대수식을 전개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양쪽에 이에이비를 소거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이렇게 증명됩니다. 또 다른 피타고라스 정리의 증명 방법은 아, 아, 알겠어. 아, 시간이 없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네요. 문제에서 주어진 각변이 n제곱 플러스 일, n제곱 마이너스 일, 이엔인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임을 알아내려면 각변의 길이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는지 확인하면 되는데, 가장 먼저 할 일은 가장 긴 변이 어떤 변인지 알아내는 일이 되겠죠. 가장 긴 변이 직각 삼각형의 빗변이 될 테니까요. 각변의 크기를 비교해보기 위해서 n제곱 플러스 일, n제곱 마이너스 일, 이엔 각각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따라서 n이 일보다 클 때 n제곱 플러스 일이 가장 큰 수이고 삼각형을 이룰 때 빗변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각변이 n제곱 플러스 일, n제곱 마이너스 일, 이엔인 삼각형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직각삼각형에서 어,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하나씩 그려보면 가장 큰 녹색 정사각형의 넓이는 엔 네제곱 플러스 이엔제곱 플러스 일, 노란색 정사... 나 노란색 싫어요. 색깔 바꿔주세요. 빨리빨리. 아, 좋아. 아, 아, 은색 정사각형의 넓이는 엔 네제곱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일, 파란색 정사각형의 넓이는 사엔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은색 정사각형 플러스 파란색 정사각형은 엔 네제곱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사엔제곱은 엔 네제곱 플러스 이엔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이것은 녹색 정사각형의 넓이 엔 네제곱 플러스 이엔제곱 플러스 일과 같습니다. 따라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고 어, 문제에서 주어진 변을 각변으로 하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증명 완료! 이게 내가 에이스타를 받은 뿌리입니다.